안녕하세요, Kiros9입니다. 젤다무쌍 전반편에 리토마을과 겔드마을까지 들려서 영걸 네 명이 모두가 종료가 됐었어요. 그리고 이번에는 하이랄 역참마을에 이 물음표 물음표를 물, 아, 에? 물음표를 갈, 응? 배치가 왜 이렇게 됐죠? 응? 아, 뭐 어쨌든 추격하고, 에? 왜 링크가 맨 끝에?
こうして四神獣とその 繰 り手が揃った。
어. 주동자가 모두 모였다.
時を渡るガーディアンの恩寵下、神獣を操る訓練は順調に進み、魔物に対抗する策の幅は大きな広がり を見せる。
어허. 어, 아, 이게 아마 미파가 조종을 잘 못했었는데 그게 이제 잘, 조정이 잘 되나 보네요? 아닌가? 잘했었나? 어.
ゼルダは神獣の調整や異物の研究のため、ますます熱心 に働くようになったが、その一方で彼女の風
열심히. 아, 맞다, 맞다. <laughs> 이게 문제였죠, 정확히는. 어. 응? 왕성? 역참마을 아니었어요? 응?
お褒めの言葉一つかけてくださらぬとは。
아, 할아버지.
いえ、お父様が 苛立たれるのも当然 です。
아, 아, 잠깐만. <laughs> 외형 때문에 할아버지라고 그러는데 사실 젤다 공주 아버지죠, 참.
で すが姫様は
今はやれることをやるしかありません。
어. 음.
ミファーとダルケルに明 朝立つと伝え ておいてくださ い。
근데 할아버지가 딱 맞는 느낌이라서 할아버지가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어.
神獣のところへ行かれるのですね。
어.
承知しました。
이런 식으로 가서, 어?
あ
아, 어. <laughs> 밑에 따라다니고 있었구나.
ら。
어. 용기생 같은 데 갔던 것 같은데 지금 순서로서는 그곳에 가려나 이제?
ん？お 父様がね、力に目覚めないのは修行が足りないからだって。
어. 아, 응, 구, 구. 아, 응?
神獣のところへ行ったらまた叱られてしまうかしら。
잠깐만. 저 말을 해석을 못하는 건가요? 그 메시지 같은 것만 봤던 거고?
リンク！
어? 아, 이때 사이가 별로 안 좋았지요? 어? 어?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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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어? 아, 아, 지금 혹시 저 가디언이, 어, 마지막에 봤을 때가 사이가 나쁘지 않았는데 지금 저 상태 보니까 의아하는 건가?
神獣の調整はまだ 完全とは言えません。クリ テとの相性をさらに高め、最大限の力を発揮できるようにしなくては。
아하. 음,
まだ未知の部分は多いですが、私が必ず解明。
음, 뭐야? 저렇게 가다가 뭔가 기습을 받는 느낌인데 역참마을이라고 했으니까?
ダル ケルさん、お願いがある の。今度、鍛錬に付き合ってほしいんだ。
아하. <laughs> 음,
いざって時のために、もっと 強くならないとダメだと思って。
음, 뭐 다르케르가 단련을 어떤 식으로 하려나요?
いいぜ、お安いご用だ。
뭔가 느낌상은 열혈이라는 느낌인데.
はあ、とはいえ、肝心の大麻の剣を持つ騎士様が まだ 見つかってねえよな。
아, 맞다. <laughs> 링크 검도 가지러 가야 되죠? 어.
う、うん。
俺はやっぱリンクのやつが。
응? 어. 응?
ん？
はは。
응? 어래? 잠깐만. 다르게를 하항 이런 거가 무언가 분위기를 눈치챈 건가?
あなたたち は。
<laughs> 다르게 아, 아.
こたびこ そ消えてもらうでござる。
또 나왔어? 수파였나? 아하하하하하. 어. 응? 잠깐만. 검 안 가져왔는데? 그래?
ふん。
응? 아, 링크 왜 검 들고 있어? 에? 아니, <laughs> 우리가 노리는 건 어디까지 공주의 목숨 뭐라 뭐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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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이게 아니라 이, 이 이건가? 어, 정보이력. 어, 공주의 목숨 다른 자들에게 뭐 너무 많은 전력을 할애하지 마시오. 어, 그럼 그런데 어, 지금 링크 창 한번 써보려고 창 연습도 안 하고서는 창 가져왔는데 <laughs> 지금 검으로 바뀌었네요. 아, 잠깐만. 그러면은 뭘 들고 있는 거예요? 예? 그 이번에 해놨던 검, 검이란다. 창 그거의 데미지에 정도 되는 여행자 검을 들고 온 거야? <laughs> 아, 뭐 그렇고? 잠깐만, 지금 일단 뭐 해야 되죠? 아, 주위에 이야기 하나를 쓰러뜨리고. 어허. 그러면 일단 일단 쓰러뜨리고, 저거 어떻게 얼마나 쓰러뜨려야 되는 거야? 그냥 무작정 쓰러뜨리면 되나? 이런 식으로 해서 두다다다다당 팡 하고, 응?
リモコン爆弾を起爆。今ならいける気がします。
그리고 어디로 가야 돼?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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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마 하던 때가 빨리도 왔고? 설, 하지만 강해지려면 실전이 이끌어야지. 그렇지, 밑바. 그게 문제가 아니라 어디로 갔는데 둘이? 에? 듣고 보니 그런 것 같아요. 다르케르 씨 힘내봐요. 어, 그렇긴 한데, 아, 뭐 이게 실전 훈련이란 거야? <laughs> 음, 뭐 다르케르가 할 것 같은 느낌이긴 한데, 아, 근데 인파는 이게 뭔가 짧단 말이에요. 이것도 정확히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고, 인을 회수해서 이렇게 해서 강해지는 것 같긴 한데 어떻게 회수해? 일정 시간밖에 안 돼. 아, 제 쓰러뜨리면 되나? 와우! 아, 잠깐, 순간 그건 줄 알았잖아.
さあ お 覚悟。
그 수파. 어?
参ります。
어? 뭐야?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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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하는 거야? 에? 아니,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뭔가 폭탄을 이렇게 툭툭툭 던지는 거 아니었어? 에? 뭔가 분신술로 창창창창창창 쌓는 거 처음 보는데? 응? 갑자기 처음 보는 행동을. 어이, 쳐. 그리고 어, 이럴 리가 없는데? 이럴 리가 왜 없어? 쓰러질 가능성이 높을 수도 있죠. 어떻게 되면? 저쪽으로 저쪽으로? 일단 달리면 되나 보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아, 너무 짧아. 그러니까 미파로 가서 어, 잠깐만. 이렇게 해서 잠깐만. 일단은 이쪽으로 갈 수가, 아, 그냥 갈 수밖에 없네요. 뭔가 지시를 내려서 조금 더 원활하게 움직일까 했더니 그럴 필요 없고 그냥 일단 달려가자. 오케이.
私の勝ちね。
어? 이제 뭐 해야 되는 거죠? 신공하기 시작했다고 몰입을 그러고 보니까 이가단이랑 저 몬스터들이랑은, 오이 잠깐만, 거기부터 달려오지 말고 저렇게 해서 싸우지 않는 거야 서로? 예전에도 그랬던 건가? 뭐 야숨 때 둘이 같이 나온 적이 있었나? 그건 딱히 없었던 것 같긴 한데. 팡! 어?
私の勝ち ね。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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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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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파이. 에?
에? 에?
かしこまりまし た。
임파가, 아, 이쪽에 있다고? 이쪽으로 가라고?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우와! 오케이. 그리고 이제 어디로 가야 되죠? 얘도 처리했는데? 어? 어디, 어디? 수가 줄어들, 잠깐만, 저거 뭐라 그랬다? 어? 어. 수가 줄어들리는데? 가까운 주둔지 지원 요청? 오케이, 오케이. 어, 그, 아, 잠깐만, 저기로 가라고 표시가 됐구나. 어. 그러면 일단은 임파는 힘드니까 미파로 해서 저 위쪽으로 가면 노와이! 되는 건가 본데. 허이. 허이. 여긴가? 어? 주둔지 안에도 저기 서둘러 도와줘도 돼? 에? 잠깐만. 그러면 일단 여기부터 처리하고, 어, 아, 잠깐. <laughs> 방금 리잘, 리자리 아니야? 영지, 정지! 이 자리 아니라 그, 마법사, 위지를 쓰러뜨리냐고 게이지를 쓰고 온 게 안타깝네. 이렇게 해서 와서 동작하자마자 바로 필살기를 팡 하고 날려주면 끝날 텐데. 어쨌든 뭐, 얘는 쓰러뜨리고, 어, 잠깐만, 블루? 좀, 잠깐만, 잠깐만, 저, 저, 저쪽에도 뭐가 있어. 하나가 아니었어. 클리어. 오케이. 그리고, 어, 젤다님을 돕겠습니다. 그러고 보니까 젤다는 링크 어디 간 거야 대체? 어? 아, 침공하기 시작했다고? 아, 잠깐만. 그럼 저쪽 위에 처리, 어, 다르케르? 어, 그렇고 이렇게 한데, 어, 잠깐만, 이제 어디로 가야 되죠? 그냥 침공하는 거 무조건 막으러 가면 되나?
よし。
아, 각자 맡은 곳을 처리? 그럼 임파가 저 오른쪽 위에서 좀 뭐 하는 거지? 저 노란색 화살표가 움직일 생각을 안 하네요? 아, 잠깐만, 이쪽 먼저, 이쪽 먼저. 잠깐만, 근데 번개? 아, 번개면 미파, 무진장 위험한 거 아닌가? 데미지 많이, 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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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이.
えい。
그래서 일단 한 개 처리.
私の勝ちね。
그리고 임파, 임파, 뭐, 뭐, 예.
かしこま りま した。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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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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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된 거야? 어, 잠깐. 어, 다행이다. 아, 리발이 도와주고 있었구나. 어, 그러면 저쪽에 지금 다르케르가 싸우고 있으려나? 저쪽 편에 분명히 다르케르가 있었는데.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임파 이게 인을 모아야 돼. 인 모으는 게 어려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하고 나서, 인을 이렇게 회수하면은, 오케이, 됐다. 싸우면 되겠다. 이 인 모으는 게 영 성가시단 말이야. 어떻게 하는지 잘 모르겠고. 빠르게 모으는 방법이 있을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그걸 잘 모르니까 임파를 그다지 잘 쓰지 않게 돼요. 그나마 조금 연습해봤을 때 우르보사는 그렇죠. 효이 모으는 방법을 알았는데. 자, 흐이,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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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흐이, 오케이, 흘려.
よし。
고, 어, 음, 어디로 가야 되는지 그냥 거점 처리하러 가면 되는 건가?
私の勝ちね。
위로 가서? 응? 완벽한 타이밍인걸? 전세역전의 기회다? 진짜로? 뭔가 더 올 것 같은데? 본진 위치, 아, 저쪽? 아, 본진이 애초에 위치가, 어? 동쪽과 서쪽 거점을 공격하더랄까? 양쪽에서 협력하면 우리가 이거 싸울 수 있을 거 아니야? 아, 근데 지금 링크 어디 갔어? 링크. 그보다 링크랑 젤다가, 아, 링크를 주로 쓰다 보니까 기본적으로 다른 캐릭터들은 조금 힘들단 말이에요. 특히나 임파 같은 경우는. 미파도 이게 너무 일직선을 좀 많아서 그렇게 치면은 다르케레가 좋나요? 다르케레가 좀 광범위로 언제나 때려서 좀 좋은 것 같기도 하고.
쾅! 오케이. 여기도 완료했고. 어. 그 다음에 이제, 잠깐만. 여기 밑에? 응? 뭐죠? 뭔가 있을 것 같이 생겼는데? 아, 일단 임파 거기 좀 싸우고 있어봐. 아, 잠깐만. 임파 조금 더 전진을 안 하고 있는 느낌이다. 저 이쪽으로 가야 되는데? 그건 그렇고, 여기에 보면은, 이런, 아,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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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역시 이런 데에 코로그가 있나 본데. 응? 에? 아, 아, 뭐야. 이거면은 쫓아가야 되는 그런 건 줄 알았더니 그냥 발견만 하면 되는 거였어? 아, 어? 잠깐만. 요지? 요지? 근데 요정 표시, 응? 상자? 웬 상자? 여행자죠? 아, 뭐 그건 됐고. 에? 여기 요정 같은 거 이렇게 묘지가 있어? 응? 뭐지? 뭐 됐고. 일단은 저기 왼쪽 구석에도 가보고, 요, 아, 뭐 여긴 딱히 없구나. 그러면은 일단 임파한테 가야 되겠네요. 이, 아, 임파? 어, 맞다.
インファさん、かしこまり ました。
와이! 잠깐만, 잠깐만. 동작하자마자. 아, 잠깐만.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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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호이.
リモコン爆弾を
팡! 잠깐만. 아, 맞은 것 같다.
起爆。
어, 다행이다. 안 맞았다. 오케이, 좋았어.
どいてください。
그럼 이렇게 하면서 한 방에 끝내버리자. 오케이, 끝났어. 응, 잠깐. 여기 메인, 아, 참. 거점에 들어가지도 않았어.
勝負ありましたね。
호이. 아, 아직 안 죽었어?
勝負あり ましたね。
응, 됐다. 그리고 이제 제압했으니까, 이제 저쪽 그 본거지, 응? 잠깐만, 본거지라고 그랬던데, 지금 저쪽에 아무도 없는 것 같은데? 응? 잠깐, 충심의 단도? 이거 누구 거지? 어. 그리고 일단 저기로 가면 되죠? 음, 저기 밑에 이왕이면은 처치하고 가는 게 좋으려나요? 그거 안 처치하고 될 것 같기도 하고. 어? 에이? 여기에 왜 히녹스가 있어? 야? 뭔데? 아, 잠깐만. 이 히녹스는 어떻게 해서 싸워지는 거야? 히녹스 같은 경우 보통 저 눈을 공격해서 뭔가 했었는데 여기서는 그거를 눈을 때릴 수가 없잖아요. 에이! 이렇게 해서 야, 아, 아, 죽을 때 저 표시 뜨는 게 그게 자동으로 눈을 타다닥 때려주는구나. 오케이, 그럼 됐어요. 왜 따, 차차차차, 인 풀렸어, 인 풀렸어, 인 풀렸어, 인 풀렸어. 거의 하고, 음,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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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거 뭐야? 아, 잠깐, 아, 그런 거구나. 오케이, 알았어. 그럼 이렇게 해서 다시 한번 인을 이렇게 해서 해서, 아, 근데 인해서 불편하다. 음, 그냥 대충 이 정도만 하죠.
ちょっ と
세 개까지 더 모으면 좋겠지만 시간이 그렇게 긴 게 아니라서.
まだまだ。
잠깐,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잠깐, 그거, 어, 어? 그래? 아, 아, 이거, 이거.
リタロック、止まれ。
활동. 응? 아, 아, X 공격인가? 응? 이거 X였어요? Y 아니었어요? 응? 여태까지 그럼 잘못 쓰고 있었나? 미파할 때는 그, 어, 에, 에, 에? 에? 뭐야? 에? 에? 멋있어! 우와! <laughs> 기본적으로 이렇게 샹! 하면서 어, 미파 언제 왔어? 대기계통이 무진장 좋아한단 말이에요. 저렇게 해서 멋있는 느낌이에요. 왔다! 차차차차차. 자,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진정하고.
음, 요이. 그래도 일단 흰, 와, 또 왔어?
みんな の止まれ。
어, 와, 멈춰. 그러면은 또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그리고 이거 뭔가 지금 옆에 잔상도 없는데 잔상처럼 다다다다다다당 하는 거 이것도 솔직히 멋있고요. 이렇게 해서 시간 멈춰서 연속으로 다다당 한데 마지막에 데미지가 차차차차차차차 하면서 연속으로 드는 거 그런 거 특히 좋아해요. 오, 저, 저, 아, 자, 미안, 미안, 미안. 인파 어느새 체력. 아, 아, 잠깐만. 그러면은 이거를 이제 잠깐 이게 아니라 이게 아니라 아, 멈춰, 멈춰, 멈춰. 아, 아 그냥 피사있어.
行きますよ。さあ、お覚 悟。
지금 다른 뭔가 준비를 하려고 그랬는데 이러다가 인파 죽겠다.
参ります。
아, 잠깐만. 그것도 그런데 지금 아 이렇게 됐구나. 저 지팡이 라이넬한테도 통했으니까 얘네한테 통하는 거 아니야? 아, 이게 아니고 이게 아니고 이렇게 해서 콩.
熱唱。
와우. 아, 잠깐만. 아, 너무 아까운 데 썼다. 게이지 거의 다 달았었는데. 슝. 한번 끝인가 이걸로? 아마도 끝날 것 같아. 오케이. 야, 끝인가?
勝負 ありま したね。
아, 아직 더 있어? 예? 칼이 휘둘러주는데? 예? 귀찮은 건 정리된 모양이야. 제일 중요한 건 그 녀석이 안 보이는 거? 그 녀석. 아, 아, 수파, 수파, 수파. 맞아. 수파 어디 있어, 수파? 아? 에? 마을 옆쪽에서 분리를 못했다고? 그럼 어디로 가야 되는데, 그럼? 저, 에? 제압 안 된 거점 가야 되나 했더니 그게 아니라 또, 와. 잠깐, 이거 이중맥 같은 거예요? 아, 잠깐만. 링크가 그 뒤에 가 있던 게, 링크는 무조건 나왔어야 됐고, 그러고서 젤다를 호위해야 되기 때문에, 와, <laughs> 잠깐만. 갑자기 창으로 바뀌었어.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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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 돌진 찌르기? 돌진 찌르기? 지금 아직 컨트롤 하는 방법 하나도 모른단 말이야. 일단은 멈춰. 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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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탄. 와우! 뭔가 콤보를 멋있게 쓰는데? 탕! 하고. 그리고 뭔가 돌진 찌르기가 있다고 그랬는데? 흠, 흠. 이렇게 해서 타, 타, 차, 차차차차차차차. 오, 멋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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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멋있어. 안 그래도, 저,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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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오, 러쉬도 잘 되는 것 같은 느낌이? 어, 어떻게 돼? 어? 뭔가 휘저는데? 쾅! 멋있어. 좋다. 링크 창 쓰는 거 무진장. 조금 좁은 느낌이 없는 것 같긴 한데, 아, 없는 것 같아. 있는 것 같긴 한데, 아, 그래도, 어, 잠깐만. 에? 잠깐만. 음, 링크로 젤다에게 다가간다. 에? 젤다 여기 없어? 잠깐만, 여기서 그러면 이런 거 있을 때가 아니었잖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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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laughs> 젤다 나름 잘 싸우고 있는데? 그래? 위험하다고 생각했는데? 링크! 어, 도와주러 갈게. 오케이. 일단은 뭐, 죽어 얼음으로? 오케이. 하고서는, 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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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탄. 차다다다다다다당, 쾅! 좋다. 어, 저, 아, 수파였어? 그대는 이제 좀 더, 에이! 러쉬도 이거 뭔가 잘 된 것 같은데요? 창이 더? 아닌가? 그냥 감각상 그런 느낌인가? 뭔가 더 짧은! 아, 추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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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가 추격하고 얘기했던데? 우와와와, 예, 지금 뭔가 하면서 여기저기 제대로 못 쓰면서 걸어가고 있는데, 일단 얼음? 쾅! 음, 창이 더 편한 것 같은데요? 양손검도 써봐야 알겠지만, 지금 양손검은 아마도 범위형일 것 같기도 하고, 창이 이게 집중 공격형이겠죠? 그러면 창이 더 기본적으로 센가? 아, 애초에 야숨에서도 창이 연타를 하기 때문에 더 센가? 잠깐만, 헷갈려. 응? 뭐 하는 거야? 응? 뭐해? 응? 뭐 한 거야? 왜? 아, 아, 카운터 같은 느낌으로 쓰려고 할때 이것도 써보자. 어떻게 돼? 아, 아, 아. 연속 드리기. 음, 회전. 아니다, 멋있다, 멋있다, 멋있다. 회전배기가 더 멋있다 그러려고 했는데, 에? 뭔가 한손검이 가장 멋이 없는 느낌이 드는데? 아닌가? 양손검도 써보면은 양손검이 의외로 둔탁하게 별로려나요? 일단 야, 다음엔 양손검을 써보고, 일단은 여기 창이 지금 무진장 취향이네요. 탕, 쾅쾅쾅, 쾅. 그리고 뭔가 돌진치기로 있다는데? 응? 응? 아! 와우! 잠깐, 차지 공격도 있다고? 좋은데? 나, 나 그거 카운터 들어가잖아. 뭐해? 응. 아, 저것 때 그거 쓰라는 건가요? 그 러쉬 쓰기 위한 틈을 주는 건가? 저거 잘만 하면 러쉬 무조건 나오고. 아잉! 앙! 잠깐, 갑자기 러쉬가 또 안 나가. 러쉬를 노리고 있는데 러쉬를 노리면 안 나간단 말이에요, 역시. 아, 오, 아, 카운터구나. 아, 잠깐, 와우. 그런 거였어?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저 눈 마법진이 걸릴 때는, 아, 잠깐, 이럴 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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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이미 떴었네. 그리고 스매시. 슈슝. 쾅. 아이, <laughs> 왜 조금 안 끝나? 이제 무기를 진짜로 많이 강화해야 되려나? 최대 끝까지? 뭐 돈이 부족, 응? 아, 다 끝, 끝났네? 돈이 부족해서 끝까지 못 올리긴 했는데 지금. 응? 음. 응? 뭐야, 뭐야? 에? 에? 응? 하... 지금 저 스파 보면은, 아, 다시 칼로 바꿔서. <laughs> 무진장 센데, 음, 코가 밑에 있기는 많이 아까운 느낌인데? 저런 애가. 여차하면은 영걸급까지, 와이! 왜 그걸 막아, 아. <laughs> 아. 어떻게 막아준다고 뛰었는데. 음, 역시 코가 밑에 두기는 아까운데요? 아닌가?
ままならぬものにござ るな。
저런 애가 있기 때문에 코가가 이가단이랑 버틸 수 있던 건가?
未来などた やすく変わる。
어? 미리는 쉽게 바뀐다고?
皆、引くでござる。
오. 사라져? 음, <laughs> 응? 근데 <laughs> 지금 꼬마 가디언 화나지 않았을까? 기껏 막으려고, 아, 되도록이면 상처 안 받는 게 좋기도 하고, 뭐 어쨌든 기껏 막으려고 이렇게 뛰었는데 그걸 텅 쳐버리고서는, <laughs> 응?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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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났어, 화났어, 화났어. <laughs> 내 역할이었는데, 이, 이럴 것 같은데? <laughs> 나 날려버리고 이러면서. <laughs> 화났어, 화났어. 폴짝폴짝 이러면서. <laughs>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laughs> 음, 근데 옷이 좀 안 어울리는 느낌인가? 일단 갈아입긴 했는데. <laughs> 음. 어허. 여러분. 아, 레벨 십오, 십육. 음, 오, 오, 이런 게 나왔구나. 어, 어. 경험치. 아, 이게 돈이 무진장 많이 든단 말이에요, 이런 거. 어? 아, 뭐, 창도 많이 났고, 이번에다가. 아, 저 국자. 뭔가 저 국자를 볼 때마다 저거를 최대치까지 강화시키면 좋지 않을까 싶기도 한데. 응, 돌아왔네? 저 국자 같은 거를 강화시켜서, 어, 잠깐만. 저기에 있다는, 에? 저 위에는 뭐야? 국자를 강화시켜서 국자로 때리면은 맞을 때마다 상당히 굴욕적으로 느껴질 것 같아서 강화시켜서 들고 다니고 싶단 말이에요. 어, 아, 인파 특군. 그리고 다음에 이제 이 창특군을 해놓고 여기 지금 안 해놓은 요것도 해야 되는데 여기 어디? 아, 양손, 양손무기. 근데 여기는 코로구스 패방전. 이러면은 이제 테마의 검을 뽑을 때가 된 거 아닌가요? 그리고 이건 뭐예요? 아하. 신수 루다니아 조작? 아, 루다니아 조작 연습 미션 같은 건가? 아, 연습은 아닌가? 연습은 이미 끝났으니까? 음. 그리고 이제 레벨업을 좀 해야 되겠네요. 코로구스페 봤을 때 적정 레벨이 이십이었고 이거 전판에서도 십육이었는데 지금 데리고 있는 캐릭터들이 평균 한 십이, 삼 정도 된단 말이에요. 이대로 돌격하다가는 죽을 가능성도 있으니까 저 적정 레벨에서 조금 낮은 정도로 레벨업 좀 해놓죠. 아이템들이랑 미션 같은 거 좀 해방 좀 하면서. 여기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바이바이.